오, 회전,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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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백스윙, 그죠? 백스윙, 백스윙, 쭉. 자꾸 멈춰요. 백스윙도 주세요. 다 앞에 놓고 지금 이렇게 치시거든요. 뒤로 빼서, 기다렸다 치셔야 돼요. 뒤로 빼서. 뒤로 빼서, 뒤로 빼서. 때리지 마시고 뒤로 빼서. 다시 뒤로 빼서, 뒤로 빼서, 다시 뒤로 빼서, 뒤로 빼서, 뒤로 빼서, 뒤로 빼서. 근데 얘만 빠지는 게 아니라 몸이랑 같이 빠지셔야 돼요. 틀어서. 틀어서, 틀어서, 틀어서. 회전 주셔야 돼요. 회전. 다시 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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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때려요. 지금 다 때려요. 지금 회전이 하나도 안 먹어요. 이 스핀이 먹지 않고 그냥 여기서 자꾸 다 밀어쳐요. 이렇게. 회전을 자꾸 당겨서 주셔야 돼요. 옆에서, 그쵸. 탁, 탁, 그쵸. 탁, 탁, 다시, 탁, 탁, 다시, 탁, 탁, 다시. 틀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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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요. 틀고, 회전 주세요. 틀고, 옆에서, 옆에서, 그쵸. 옆에서, 그쵸. 옆에서, 그쵸. 회전 주세요. 그쵸. 회전 주세요. 그쵸. 회전 주세요. 그쵸. 세 개만 더. 탁, 탁, 다시. 둘, 쭉, 하나 더. 힘 주세요. 힘이 하나도 없어요.
아우!
힘이. 커트 드라이브요. 커트 드라이브. 툭, 그쵸. 쭉, 그쵸. 다시 백스윙 힘, 쭉.
잠시만.
백스윙 힘, 중심 쓰세요. 여기서 중심이 일로 끌려가지 마시고 중심을 여기서 골반 이렇게 써주세요. 그쵸. 그쵸. 그래서 중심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얘가 자꾸 이렇게 끌려와요. 자, 탁, 맞다이 쳐. 일단 맞다이. 쭉, 다시. 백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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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윙. 다시요. 백스윙. 하나 더. 백스윙, 쭉. 와, 힘이 하나도 없어요. 힘을 자꾸 여기 머금고 있어서 여기서만 저 이걸 자꾸 뿌려야 되는데, 분산시켜야 되는데.
맞아요. 지금 임팩트를 뿌리는 순간에 주시라는 말씀이시죠?
아, 그쵸. 맞는 순간에 여기서 힘을 줘야 되는데, 여기서 빠지지도 않고 붙여놓고 자꾸 요 힘으로만 치니까 힘만 들어가요. 다시. 너무 붙지 마시고 빠져서 백스윙 좀 해주셔야 돼요. 자, 들어서 쭉. 그렇죠. 근데 팔이 이렇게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뒤로도 이렇게 빠져줘요. 뒤로 빠지면서 내려가야죠. 쭉. 그렇죠. 다시 당겨주세요. 그렇죠. 당겨주세요. 쭉. 그렇죠. 타, 탁. 그렇죠. 타, 탁. 그렇죠. 타, 탁. 그렇죠. 다리 힘 주시고 쭉. 그렇죠. 자, 두 개만 더. 쭉. 그렇죠. 하나만 더. 쭉. 쭉. 그렇죠. 이렇게 힘이 붙어야 되는데.
이 롤링하는 힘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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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아까는 너무 붙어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자꾸 요 미는 힘으로만 자꾸.
지금 민볼이 그래요, 민볼이. 민볼도 지금처럼 조금 떨어져서 힘을 자꾸 당기는 요 힘을 써주셔야 되는데 자꾸 붙여놓고 밀어서 치세요. 한 번만 더요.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허리, 허리, 허리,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허리.
두 개만 더. 탁, 탁, 하나만 더. 탁, 탁, 그쵸. 백드라이브요. 쭉. 얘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돌리세요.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돌려주세요. 다시. 쭉. 공은 여기에 공이 있는데 당기면서 팔을 여기로 쓰세요. 그러니까 자꾸 공을 이렇게 맞출 수밖에 없어요. 공이 여기로 오면 이렇게 틀어서 나가야 되는데 자꾸 틀면서 이렇게 가요. 이 옆으로 나가요. 그럼 이렇게 칠 수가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좀만 더 내 오른쪽에 두고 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왼쪽으로 가요. 빠지지 마시고, 자, 빠지지 마시고, 쭉 빠지지 마시고. 공이 여기 온다 치면, 그쵸? 얘가 자꾸 얘로 공을 이렇게 밀어버리니까 얘가 갈 수가 없어요. 공은 여기 있는데 얘로 미니까. 얘는 여기 두고 요 거리를 계산해요. 여기서 이 스윙할 수 있는 거리를 계산해야 되는데 자꾸 얘로 계산을 해버리니까 자꾸 라켓이 절로 가요. 그러니까 자꾸 옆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팔꿈치가 기준이 돼서 얘로
그렇죠? 여기서 공이 있으면 얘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꾸 팔꿈치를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라켓은 여기 있고 공은 여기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옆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탁! 다시요. 당겨서 탁! 그쵸? 탁! 그쵸? 내 몸쪽으로 당겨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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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탁, 탁, 그쵸? 탁, 탁, 다시. 탁, 탁, 다시요. 탁, 탁, 그쵸? 탁, 탁, 다시요.
아니야.
탁, 탁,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쵸?
몸이야.
하나, 둘, 그쵸?
예.
하나, 둘, 또 라켓으로 거리 맞추세요. 지금도 팔꿈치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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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여기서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당기면서 내려가야 힘을 주죠. 그쵸? 당기면서 내려가야 힘을 주죠. 탁, 다시요. 탁, 탁, 다시. 탁, 탁, 하나 더. 탁, 탁, 그쵸. 다시요. 당겨서, 그냥 내려가지 마시고, 당겨서, 그쵸.
아니야.
당기는데, 다시요, 다시요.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걸 이렇게 당겨주셔야 돼요.
이렇게 되는데.
네네, 옆구리로 가요. 쭉, 그쵸. 뒤로 중심 빠지지 마시고, 그러면 이제 다리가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다리 힘 줘서 여기서 돌리셔야 돼요. 그쵸, 그쵸. 탁, 그쵸.
탁. 다시. 탁. 그쵸. 탁. 그쵸. 탁. 그쵸.
아,
탁. 그쵸. 탁. 그쵸. 그쵸.
많이 보냈어.
라켓으로 거리 맞춰서 라켓으로 거리. 그쵸. 라켓으로 거리. 그리고 너무 뒤집지 마세요. 조금 필게요.
무겁게.
그쵸, 그쵸. 쭉. 다시. 당겨서. 또 옆구리로 가요. 내 배 쪽. 다시. 지금도 근데 당기면서 자꾸 얇아져요. 그쵸. 펴서. 펴서. 다시.
풀어주고,
자, 팔꿈치.
풀어주고, 좀 푼다.
당겨서. 그쵸. 틀어서 당겨주세요. 다시. 당겨주세요. 그쵸. 당겨주세요. 그쵸. 당겨주세요.
더 풀어.
그쵸. 두 개만 더 당겨주세요. 쭉. 하나 더.
더 풀어.
당겨주세요. 쭉.
아니야.
아, 탁. 당겨서. 아, 탁. 그쵸.
무겁게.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빼고. 탁, 탁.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탁, 탁. 그쵸. 탁, 탁, 으. 탁, 탁. 또 옆구리, 옆구리. 그쵸. 보이는 위치. 아, 보이는 위치. 몸에 힘 좀 빼세요. 보이는 위치. 하나 더 공에 있는 위치. 으.